Bible Village.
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서 너무 행복했어요. 하나님은 창조하신 모든 것을 보며 기뻐하셨어요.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게 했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고 죽게 될 선악과일은 먹지 말라고 주의를 주셨어요. 어느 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배반한 악한 뱀이 하와에게 다가와 말했어요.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는 먹으면 영원히 살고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짓말을 했어요. 하와는 열매를 보며 마음이 흔들렸고 선악과 열매를 다 먹었어요. 갑자기 두려워진 하와는 아담에게도 주어 함께 먹게 했지요. 그 순간 아담과 하와는 행복했던 마음은 없어지고 죄를 지었다는 두려움에 숨었어요. 이 모든 것을 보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.
너희가 내 말을 어겼구나. 너희는 죄가 없는 이곳 에덴에서 나가야 하느니라.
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셨고 언젠가 다시 하나님과 함께할 길을 준비하셨어요. 그 길은 바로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구원하실 예수님이었어요.